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주님 앞에 머리 숙인 주의 백성들 위해 주님의 지혜와 성령의 충만함을 부으셔서 주의 말씀을 깨달아 알게 하시며 오늘날 삶 속에 말씀을 적용하며 살아가시도록 주님의 지혜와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사도행전 이십육 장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이십팔 장이 마지막이니까 얼마 남지 않았어요. 이십육 장 일 절부터 제가 봉독합니다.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너를 위하여 말하기를 네게 허락하노라 하니, 이에 바울이 손을 들어 변명하되 아그립바 왕이여, 유대인이 고발하는 모든 일을 오늘 당신 앞에서 변명하게 된 것을 다행히 여기나이다. 아멘. 네, 우리가 또 이제 노래 일 장부터 한번 외워보십시다. 다 같이. 예수님 승천해 성령님 오셨네, 앉은뱅이 찬미의 베드로 설교, 아나니아와 삽비라 일곱 집사 세우고 스데반 설교해 빌립과 내시, 사울이 회개해 베드로와 고넬료 바나바를 안디옥에 야고보 베드로 바울과 바나바 이고니온 루스드라 예루살렘 총회요 바울과 실라 데살로니가 됐네 우상촌 전도회 고린도 에베소 안디옥에 에베소의 두란노 마게도냐 아가야 예루살렘 올라가 회심 간증 바울이 위기를 모면하고 벨릭스 총독 앞에 전도하고 베스도 앞에 서서 아그립바 앞에 서서 로마로 압송돼 멜리데섬. 네. 여러분들 저보다 다 노래 잘하시니까 저는 음치지만 에, 열심히 외워보시기 바랍니다. 에, 동네 한 바퀴 돌으면서 어, 한 삼십 분 걸으면서 외우니까 하나씩 외워지더라고요. 아, 우리 이십육 장 오늘 들어왔는데요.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이십오 장에서 벨릭스 총독의 후임으로 베스도 총독이 이제 새로 부임해 왔죠. 유대인들은 다시 사도 바울을 이 총독 앞에 고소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또 무죄를 변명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또 새 총독 앞에 막 증거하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가이사께 상소한다고 어, 사도 바울이 그러므로 말미암아 이제 황제, 로마의 황제 앞에 상소가 들어가고 이제 로마까지 가야 되는 이제 그러한 일이 생기니까 이 일로 이 베스도 총독이 아그립바 왕과 이제 협의하는 것이 지난 시간에 우리가 본 거였죠.
오늘 여기 이제 이십육 장에서 사도 바울이 아그립바 왕 앞에서 자신을 변론하면서 이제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 이십육 장에 나오는데요. 이때 아그립바 왕은 사도 바울의 무죄를 인정하지만 사도 바울이 가이사 황제에게 상소했기 때문에 석방될 수는 없다고 로마로 보내기로 작정하는 것이 여기 이제 이십육 장에 나와 있는 거예요. 우리 일 절부터 보면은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너를 위하여 말하기를 네게 허락하노라. 네, 드디어 이제 청문회가 시작이 된 거예요. 아그립바의 주도하에서 베스도 총독은 앞에서도 보았지만 유대의 종교에 대해 몰랐었기 때문에 바울에 대해 신문을 아그립바에게 일임한 것이었죠. 그러니까 지금 아그립바가 이제 허락을 하는 거예요. 이에 바울이 손을 들어 변명하되, 이 절 아그립바 왕이여, 유대인이 고발하는 모든 일을 오늘 당신 앞에서 변명하게 된 것을 다행히 여기나이다. 네, 지금 아그립바가 이 사도 바울에게 말해보라고 허락을 하자 바울은 속으로 내심 기뻐했던 거예요. 왜요? 복음을 다시 왕 앞에 증거할 기회가 왔던 거죠. 그러니까 주님께서 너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이 복음을 증거하기 힘쓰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또 와, 기회가 왔구나 싶은 거죠. 하나님은 사도 바울의 지식을 사용하셔서 이 고위층 총독이라든가 왕이라든가 황제 앞에 복음을 증거할 수 있도록 지금 사도 바울을 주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의 목적은 오직 복음 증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자기를 사용하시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순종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삼 절, 특히 당신이 유대인의 모든 풍속과 문제를 아심이니이다. 그러므로 내 말을 너그러이 들으시기를 바라나이다. 그랬어요. 네, 아그립바는 유대인으로서 유대의 풍속과 문제를 다 잘 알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설명하면은 이 이해를 잘 할 수 있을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복음을 증거할 각오를 가지고 지금 내 말을 너그러이 들으시기를 원한다고. 그러니까 그저 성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내가 차곡차곡 복음에 대해서 증거할 테니까 너그럽게 생각하시고 잘 들어달라고 이렇게 정중하게 이제 간청을 하는 거죠. 앞에서 베스도가 정치적 문제는 없다고 결단을 했어요. 여기서는 종교적 문제만 해결되면 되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이 기회를 붙잡고는 복음을 장장 이제 연설하기로 계획을 하고 있는 거죠. 사 절입니다. 내가 처음부터 내 민족과 더불어 예루살렘에서 젊었을 때 생활한 상황을 유대인이 다 아는 바라. 그래서 사도 바울은 먼저 자기 젊은 시절에 대해서 이제 이 상황 설명을 하는 거예요. 오 절, 일찍부터 나를 알았으니 그들이 증언하려 하면 내가 우리 종교의 가장 엄한 파를 따라 바리새인의 생활을 하였다고 할 것이라. 네.
여기서 일찍부터 나를 알았으니, 네, 유대인들에게 이 사도 바울은 아주 다 유명한 자였나 봐요. 그러니까 일찍부터 그들이 사도 바울에 대해서 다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들이 증언하려 하면, 그렇기 때문에 내가 우리 종교의 가장 엄한 파를 따라 바리새인의 생활을 하였다고 그들이 말할 것입니다. 그 소리죠. 그러니까 바리새적인 배경과 유대교에 열심히 아주 특출났던 것, 그런 것을 그 유대인들이 다 알고 있다고 지금 설명을 하는 거야. 육 절. 이제도 여기 서서 신문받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 조상에게 약속하신 것을 바라는 까닭이니. 네. 지금 현재 자기가 신문을 받는 그 이유는 하나님이 언약에 근거한 것이라고. 이 하나님의 언약이라면은 메시아와 부활에 관한 것임을 이제 구체적으로 말하고 있는 거죠. 구약의 예언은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되었다는 것을 믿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이것을 믿어야 한다고 지금 강조하는 거죠. 칠 절. 이 약속은, 이제 이 언약은 우리 열두 지파가 밤낮으로 간절히 하나님을 받들어 섬김으로 얻기를 바라는 바인데, 아그립바 왕이여, 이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유대인들에게 고소를 당하는 것이니이다. 네, 지금 고소를 당한 이유에 대해서 이 약속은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밤낮 소원했던 것이라고. 그러니까 이 소망을 외치자 유대인이 자기를 고발하니 얼마나 기가 막히는 것이냐고. 그러니까 지금 이 부활 신앙에 대해서 메시아가 오시리라 오시리라 구약에 계속 예언한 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잖아요, 이 땅에. 그래서 십자가를 지고 죽으시고 온 인류를 구원하시고자 이 모든 일을 이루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셨다. 그걸 자기가 믿는데 이 소망을 지금 외치는데 유대인들이 자기를 오히려 이처럼 고발을 하니 이게 말이 되느냐고. 팔 절입니다. 당신들은 하나님이 죽은 사람을 살리심을 어찌하여 못 믿을 것으로 여기나이까. 네, 부활신앙을 강조하면서 조상들이 말한 그 신앙이 되는 거죠. 하나님의 능력으로 일어나는 이 부활을 반드시 믿어야 되는데 어찌하여 못 믿겠다고 하느냐고. 구 절입니다. 나도 나사렛 예수의 이름을 대적하여 많은 일을 행하여야 될 줄 스스로 생각하고 예루살렘에서 이런 일을 행하여 대제사장들에게서 권한을 받아가지고 많은 성도를 옥에 가두며 또 죽일 때 내가 찬성 투표를 하였고. 네, 자신에 대해서 지금 간증하는 거예요. 이제 스데반이 순교당할 때에 돌로 쳐서 죽였잖아요. 그를 그때에 이제 이 사도 바울이 어떻게 했어요? 그 어, 돌로 치는 자들의 옷을 지키는 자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 말을 여기서 지금 간증을 하는 거예요. 나도 나사렛 예수의 이름을 대적하여, 자기는 이제 몰랐기 때문에 예수님을 대적했다는 거죠. 많은 일을 행하여야 될 줄 스스로 생각하고, 네, 율법주의자들은 자기네들의 행함으로 구원받는 줄 알고 열심히 율법을 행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스스로 이건 뭔가를 행해야 된다고, 행하여야 구원받는다고 이렇게 했는데 복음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행위로 구원받는 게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라는 거죠. 예수께서 내 대신 십자가에 죽어 주셨기 때문에 그것을 믿으면 구원이라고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죠. 그러니까 그것에 대해서 지금 말하면서 십 절 예루살렘에서 이런 일을 행하여 대제사장들에게서 권한을 받아가지고, 이게 뭐예요? 예수 믿는 사람 잡아오라는 권한을 자기가 대제사장들에게 받았다는 거예요. 받아가지고 많은 성도를 옥에 가두며 또 죽일 때에 내가 찬성 투표를 하였거네. 얼마나 많은 기독교인들을 붙잡아다가 죽였는지 자기가 찬성 투표를 했다는 거예요. 죽일 때. 또 십일 절 또 모든 회당에서 여러 번 형벌하여 강제로 모독하는 말을 하게 하고 그들에 대하여 심히 격분하여 외국 성에까지 가서 박해하였거네. 이제 공산당들이 그러잖아요. 기독교인들을 이제 붙잡으면은 이처럼 강제로 모독하는 말을 하게 이제 이 자수를 하게 만든다는 거죠. 막, 예? 어, 쓰라고. 그래서 강제로 모독하는 말을 하게 하고 그들에 대하여 심히 격분하여 외국 성에까지 가서 박해하였고, 네, 그 예루살렘에서 다메섹 도성까지 달려가가지고 거기서 이제 예수 믿는 사람을 붙잡아 올려. 왜냐면은 예루살렘의 핍박이 막 심하니까 이제 성도들이 다 피신했잖아요. 다른 곳으로, 외국의 성으로, 다메섹 성까지 이제 다 피신을 했는데 가서 그를 잡아오기 위해서 지금 외국 성까지 가서 박해했다 그 소리죠. 십이 절 그 일로 대제사장들의 권한과 위임을 받고 다메섹으로 갔나이다. 네, 자기가 분명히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이던 자였다고 지금 간증을 하는 거예요. 십삼 절입니다. 왕이여 정오가 되어 길에서 보니 하늘로부터 해보다 더 밝은 빛이 나와 내 동행들을 둘러 비추는지라. 네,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 잡아 죽이기 위해서 다메섹으로 달려가는 중에 강하고 큰 빛이 자기를 비췄다. 지금 그 소리예요. 정오가 되었네. 정오가 되면 햇빛이 가장 강할 때잖아요. 그런데 그 햇빛보다도 더 강한 빛이 자기를 비췄다 그 소리예요. 하늘로부터 해보다 더 밝은 빛이 나와 내 동행들을 둘러 비추는지라. 우리가 다 땅에 엎드러짐에 내가 소리를 들으니 히브리 말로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여기서 이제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네, 히브리 말로 했다 그래서요. 이제 아람어거든요. 그 당시에 이제 통용어가 아람어였으니까 사울아 사, 이 사울도 이 히브리 말로는 사울이고 이 헬라 말로는 바울이라고 이제 이렇게 우리가 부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사울아 사울아 하고 불렀다는 거예요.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네게 고생이니라. 이제 사울은 예수님에 대해서 전혀 몰랐을 때거든요. 그런데 주님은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를 박해하던 이 사울은 와, 내가 박해하던 그 교회를 박해했는데 우리 주님은 주님을 박해했다고 하는구나. 그런가 막 완전히 지금 뒤집어지는 순간이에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네게 고생이니라. 그래서 네, 순종하지 않는 황소가 가시 달린 이 채찍을 걷어차니까 자기 스스로 상처를 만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바로 가시채를 뒷발질한다는 거죠. 그게 바로 네게 고생이니라. 그래서 네 스스로 내가 그처럼 고통을 겪고 있구나. 네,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이는 일, 네, 이 일을 이제 주님을 박해하는 일이라고 주님이 지금 책망하시는 거죠. 십오 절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까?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네, 자기는 지금까지도 하나님을 제일 잘 믿는다고 바리새인으로서 구약의 율법을 완전히 통달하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을 모르는 거예요. 주님 누구시니까 지금 묻는 거거든요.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네. 구약에서 그토록 곳곳에 다 예수 그리스도가 숨겨져 있잖아요. 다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그 메시아라고 거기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몰랐다는 거예요. 구약의 이 박사라고 하면서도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그러니까 이 사도 바울이 얼마나 뒤집어졌겠어요. 일어나 너희 발로 서라. 내가 네게 나타난 것은 곧 네가 나를 본 일과 장차 내가 네게 나타날 일에 너로 종과 증인을 삼으려 함이니. 이제 주님께서 사도 바울을 부르시는 목적이 지금 여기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일어나 너희 발로 서라. 이제 지금 꼬꾸라져 있기 때문에 이제 일어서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네게 나타난 것은 그 목적은 그 소리죠. 곧 네가 나를 본 일과 네, 이 다메섹 사건, 지금 이 다메섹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 사건을 온 세상에 선포해야 된다는 거예요. 나를 본 일, 또 장차 내가 네게 나타날 일, 네, 환상 가운데 보여질 것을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십이 장 일 절부터 보면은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그랬거든요. 주님께서 계속 사도 바울에게 보여주신 것을 모든 것을 증거하려는 거죠. 그래서 종과 증인을 삼으려 함이라. 네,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사도 바울을 쓰시겠다는 거예요. 또 증인을 삼으시겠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의 역할을 감당하라고. 그러니까 우리 모든 믿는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십칠 절입니다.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서 내가 너를 구원하여 그들에게 보내어. 네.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서 내가 너를 구원하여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안다고는 하지만 율법주의에 얽매여져 있어가지고 영적인 눈이 먼 상태에 있기 때문에 지금 예수님도 잡아 죽였잖아요, 그들이. 그러니까 이 사도 바울을 그들에게서 영의 소경인 자리에서 구원해 냈다고 말씀하십니다. 너를 구원하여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그들에게 보내어. 네. 영적 소경인 자들에게 너를 눈을 뜨게 해가지고 다시 그들에게 보내서 그들을 살리기 위함이라고. 그들에게 보내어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네, 이처럼 어둠의 권세, 죄악의 권세에 묶여있는 자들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구원해 내도록 주님께서 쓰시겠다는 거예요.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네, 이 기업은 무슨 기업이에요? 하늘나라의 기업이죠. 천국의 기업을 얻도록 하기 위해서 너를 내가 택하노라 주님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사도 바울은 이 모든 이 고위층자들에게 주님을 증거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계속 이 모든 이 죄수의 길을 연장시켜 가면서까지 이처럼 이 길을 열어가시는 것을 우리가 보면서 우리가 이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의 이 역경 속에서도 범사에 감사할 수 있었던 것은 주님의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자기를 들어 쓰시고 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고난도 감수하면서 죄수의 몸이지만 이처럼 왕 앞에서도 총독 앞에서도 또 가이사 황제 앞에서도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며 살아가는 사도 바울을 보면서 우리도 우리의 삶 속에 범사에 감사하며 주님의 뜻을 찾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주님 감사합니다. 육신의 고달픔과 수많은 핍박으로 말미암아 고난이 닥쳐오고 있지만 그러나 사도 바울은 낙심하지 아니하고 주님이 함께 하시기에 강하고 담대하게 이 왕 앞에서도 총독 앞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을 저희들이 바라봅니다. 아버지, 주의 백성들에게도 이처럼 지혜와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시어서 이 어두운 세상 넉넉히 이겨내며 주의 복음을 위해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증인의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붙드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